9월 27일 연중 제26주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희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마태오복음 21장 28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이 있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얘야, 너 오늘 포도밭에 가서 일하여라 하고 일렀다. 그는 싫습니다 하고 대답하였지만 나중에 생각을 바꾸어 일하러 갔다. 누구에게나 꺼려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해야 하는 일이면 그 마음을 극복하고 일을 시작하곤 합니다. 그것은 이성으로 감정을 다스리기 때문입니다. 욕구와 감정을 우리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로 인해 사랑과 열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성은 우리의 행동을 지배하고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는 기분에 좌우되지 않고 이성적으로 판단해 해야 할 일이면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것에 반하는 우리의 선천적인 성향들을 극복하는 노력들을 하느님께 바쳐야겠습니다. 아버지는 또 다른 아들에게 가서 말을 하였다. 그는 가겠습니다, 아버지 하고 대답하였지만 가지는 않았다. 이 둘 가운데 누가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였느냐? 그들이 맏아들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사실 요한이 너희에게 와서 의로운 길을 가르칠 때 너희는 그를 믿지 않았지만 세리와 창녀들은 그를 믿었다. 너희는 그것을 보고 생각을 바꾸지 않고 끝내 그를 믿지 않았다.
순종하는 아들은 아버지를 기쁘게 합니다. 우리는 교회, 부모, 그리고 지도자들에게 순종을 함으로써 하느님께 순종을 할 수 있습니다. 교만은 우리가 자신의 뜻을 행하도록 유혹하지만 순종은 우리에게 하느님의 뜻을 행하도록 가르쳐줍니다. 자발적으로 그 뜻을 행하는 것은 우리의 자유의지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내 뜻보다는 하느님의 뜻이 낫고 옳은 것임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목적지에 더 빠르고 안전하게 도달하기 위해 고속도로를 선택하는 사람은 신호나 차량들의 구애를 받지 않고 달릴 수 있습니다. 나무의 굵은 뿌리는 나무를 한 장소에 묶어두는 것처럼 보이지만 생명을 이어주는 원천입니다. 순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종은 우리를 묶지만 우리의 생명을 이어가게끔 합니다. 우리의 가족, 우리가 속한 사회의 전통, 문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들에 얽매여 있는 것 같지만 우리를 곧게 세워주고 우리에게 생명을 줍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만약 우리에게 생명을 주지 않는다면 부담이 될 뿐입니다. 순종과 자유는 반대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짐이 가볍다고 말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저는 당신에게 항상 순종하고 싶습니다. 저는 제 의지보다 당신의 가르침을 신뢰하고 따릅니다. 아멘.